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과학관 자연사관에서 전시 해설을 맡고 있는 고경력 과학기술인 김영인입니다. 오늘은 자연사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지질시대와 그리고 지하자원 중 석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에 대해서 개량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지구는 크게 5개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구 아주 밖에 쪽을 우리가 외계권, 다음에 기권, 다음에 지권, 수권, 생물권 이렇게 5개 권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지하자원은 주로 지권에 대해서 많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지구 내부를 보면은 지각, 그리고 맨틀, 그리고 외핵, 내핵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각 위로 가면은 대류권, 그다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런 식으로 아주 층층으로 되는 아마 양파 구조처럼 아주 경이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우리 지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구 46억 년을 크게 나누면은 선캄브리아 시대, 그 다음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거는 주로 뭘 가지고 나누느냐 하면은 생물의 변천과 그리고 지각의 변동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많이 나누는데, 선캄브리아 시대는 거의 생물이 살지 않았어요. 미생물 그리고 단세포 생물들이 주로 살았지만은 이 고생대부터는 아주 생물들이 왕성하게 살면서 이때는 고생대 이후를 우리가 현생이연, 생물들이 많이 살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생대는 양치류라든지 바다에서 모든 그 생물들이 올라왔기 때문에 땅에서도 살고 물에서도 사는 양서류가 상당히 주류를 이뤘고, 고생대가 끝나게 되면 바로 이 생물이 또 변천이 돼요. 이때는 주로 양서류에서 여기는 이제 파충류 시대, 쉽게 말해서 공룡 시대죠. 공룡 시대가 이제 형성이 되고, 중생대에는 또 생물도 이제 속지식물이 아닌 거시식물이 상당히 많이 살았었고, 신생대 오면은 이것도 바뀌어요. 이제 중생대에 그 살던 이 공룡 같은 것들이 거의 없어지고, 이 신생대 되면 이제 포유류 쪽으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포유류 나타나고 생물도 속지식물 쪽으로 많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그 생물들이 변천, 그리고 이거의 변천에 따른 기후 변화, 이런 대륙 이동 이런 거에 따라서 지하 자원이 또 많이 생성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암석도 보면은 판구조로 인한 그 판이 서로 부닥치고 서로 멀어지고 이렇게 함에 따라서 새로운 산맥이 형성이 되고, 거기에 많은 암석이, 새로운 암석들을, 즉 말해서 화성암, 다음 퇴적암, 변성암이 많이 나오고, 거기에 많은 또 광물들, 약 3,800여 종의 광물들이 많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가 인류에게 상당히 중요한 광물들을 있는데, 이 중에서도 그 석탄은 우리가 준광물이라고도 하는데, 석탄에서 이제 지금 새로운 그 수소를 뽑아내는 수소 경제 시대에 있기 때문에 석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의 이 석탄층은 주로 고생대에 많이 발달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다시피 이 고생대 보면은 이 석탄기가 있죠. 석탄기 있는데 우리나라가 바로 이 고생대 석탄기에 많이 나오는데 지역은 주로 삼척탄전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삼척탄전에 나오는 석탄은 주로 무연탄으로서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이끌었던 그런 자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석탄 생산량도 많이 줄고 거의 석탄을 쓰지 않는 이런 시대에 도래되는데 느닷없이 왜 석탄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만은 요즘 놀라운 사실이 또 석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석탄은 물론 고생대뿐만 아니고 신생대, 중생대 다 이 시대에 걸쳐서 많이 나타나게 되고, 석탄도 여러 가지로 무연탄, 역청탄, 다음에 갈탄 여러 종류가 있고, 다음 칼로리에 따라서도 고질탄, 저질탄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이 석탄은 주로 삼척탄전에 이런 탄광이 되겠죠. 탄광을 따라서 석탄을 이렇게 생산해내는데, 이런 주로 이 무연탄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연탄의 경제성 있는 부분만을 우리가 생산해내고, 이 무연탄층 바로 위에 있는 점이적으로 변하는 셰일층까지, 그러니까 석탄층 위에 셰일층이 있는데 셰일층까지 갈 때는 서로 점이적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이제 coaly shale이라고 탄질 셰일, 이걸 거쳐서 다시 셰일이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탄질 셰일은 우리가 거의 개발을 안 해요. 그러니까 저질탄, 다음에 경제성 없는 탄, 아주 깊은 데 있는 거, 아주 깊은 데 들어갔는데 갔다 왔다 하려면 시간이 하루 종일 걸리고 경제성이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저질탄, 아주 심부에 있는 탄, 다음에 해양에 발견되지 못한 그런 탄전을 개발을 할 수가 있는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지금 영국에서는 옛날에 산업혁명의 원동력이 된 이 석탄이 육상에 있는 석탄은 전부 고갈돼서 전부 다 파먹고 없어졌는데, 해상에 발달된 탄전들은 지금도 지금 있단 말이지. 개발을 하지 않고. 그럼 그걸 어떻게 개발해야 되느냐? 그것이 바로 해양 탄전 가스화 이런 기술인데, 그 해양 탄전에 관을 두 개 박습니다. 주입정, 다음에 생산정, 이 두 개를 박아서 주입정에는 스팀, 그러니까 H2O죠. 스팀과 산소를 주입하고 밑에까지 이제 탄층까지 그거를 넣어서 이제 발화시키면은 이것이 가스화되면서 생산정에서는 아주 중요한 그 수소가스를 우리가 채취할 수 있다 이거지. 물론 수소가스 외에도 뭐 메탄가스라든지 뭐 아황산가스, CO2가스 이런 게 나오겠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수소를 우리가 채취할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큰 것이 되겠고, 지금 영국에서는 그 해양 탄전을 개발하겠다고 지금 광구를 다 하고 지금 설정하려고 지금 난리가 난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도 지금 아주 심부탄, 아주 깊은 데 있는 탄이라든지, 다음에 저질탄, 경제성이 없어가지고 놔둔 탄, 그런 것도 충분히 이제 수소 가스화로 생산이 가능하고, 다음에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발견되지 않은 탄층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거 발견되면 다시 사람이 들어갈 수 없으니까, 그런데 큰 그 주입정, 생산정을 박아서 충분히 생산해서 수소를 생산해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소 경제 시대에 걸맞게 우리도 이 탄층에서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을 빨리 하루속히 개발하고 국민들이 관심을 이쪽으로 좀 돌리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로써 지금 오늘은 그 지구 나이, 그리고 지구 내부 구조, 다음 지구 오권, 그리고 지구의 이 연대별 그 층서, 석탄 자원, 지금은 조명을 받지 못하고 거의 사양산업 같이 보이지만은 현재 그 수소 경제 시대에 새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고경력 과학기술인 김영인이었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